코스를 이제 계속 구간을 반복하는 거예요. 근데 구간을 반복하는 의미가 뭐냐면은 그동안은 이제 그냥 산 하나, 산 두 개 그냥 넘어간다 이런 의미였으면은 이제는 그걸 넘어서 이제 최상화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.
그치. 응,
강습이라는 게. 그러니까 지금 산 솔직히 뭐 다 탈 수 있으시고, 근데 이제 그런 최상화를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가려는 게 중요해요. 더 빨리 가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, 첫 번째가 길눈이 좋아야 돼요. 예, 이제 어느 코스, 어느 길을 선택을 해야지 최대한 빨리 갈 수 있을까?
응,
예, 그냥 재미로 타면 뭐 이렇게 다른 데로 빠질 수도 있는데 어느 곳으로 가야 최대한 빨리 갈 수 있을까? 그게 첫 번째예요.
응.
예, 그 다음에 이제 빨리 가면 거기에서 이제 다른 기술들이 자연스럽게 나와요. 예, 그냥 적당히 타면 그냥 뭐 털털털털 타고 이렇게 그냥 타고 하면 되는데, 속도가 빨라지니까 거기에 대비해야 되는 스킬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게 나오는 거고, 이제 근데 그 상황에서 어떤 스킬이 들어가야 되고 어떤 라이딩 센스가 필요한지는 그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는 거죠. 네, 오늘은 그렇게 좀 할 겁니다.
오케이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우리가 이제 동호인들 수준으로 볼 때는 우리 동호회에서는 상주 형이 그나마 이렇게 자세를 이렇게 이쁘게 잡고 타려고 좀 상주 형이 이렇게 몸에 많이 뱄고.
네.
유튜브에서 샥 이게 코너에서 이게 흙 촥 튀기면서 그 동영상을 보면 아씨 아.
예.
근본적인 문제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시선 처리. 시선 처리가 아까 여기 탈 때 이미 요 안쪽을, 그러니까 코너를 탈출하는 쪽을 봐야 되는데, 그쪽에가 좀 시선이 분산이 되니까 이게 안으로 이렇게 해서 촥 나가는 게 아니고 약간 좀 바깥으로 쏠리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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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시선 처리에 이제 좀 집중을 하시고 하고 나가는 방향을 이제 보시고, 제가 그냥 자세 잡은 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막 그 전에 이제 넘어졌던 기억들 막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불안해 못 믿으시는 게 있는데, 지금 자세의 그 베이스로는 충분히 다 탈출하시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시고 이제 나가는 시선 보시면 돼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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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.
여기 진짜 재밌지 않아요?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까지 빠져나갔는데?
응. 큰단 말이야? 안 돼, 이게. 더 빨리, 더 빨리! 나이스.
아.
멋져.
자, 가요!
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이건 아니지.
아우, 안 되네. 거기서부터 시작하라고?
이쪽으로. 일로 와서 여기 보이면 벽에 여기 넘어가고 길이 안 보이는데 그냥 이거 일단 무조건 타면은 가게 돼 있어요, 제가 보니까.
예. 탈 때는 그냥 요 가운데로 타고.
네, 아니요. 여기에서 여기 그냥 이거 보고 그냥 가세요.
아, 그냥 이 길 타라고?
바로 꺾기가 여기서 속도가 붙잖아.
하고 네.
근데 우리 실력은.
아, 이.